자, 추천 및 간단 체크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두 종목 추천을 드리게 될 것이고, 오늘 시장 뭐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만 막판에 회복이 좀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위기는 좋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종목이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어쨌든 추천을 드리게 될 거고, 이렇게 추천드린 종목들을 제 유튜브를 통해서 매일같이 업로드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 내역들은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카페에 다시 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역은 저희 유튜브 아래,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게 아니시라면 저희 메인 페이지, 유튜브 메인 페이지에 와서 왕심심 무료 추천 종목 아래 클릭 눌러주시면 저희 카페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엑셀 파일 내역들 21년도부터 해가지고 현재까지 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년 넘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 내역들을 보시면은 간략하게 좀 체크를 해볼게요. 21년도 누적, 최고 누적 수익 기준 합계 30,336.13% 기록을 했고요. 1095승 87패, 1182개의 표본 92.6% 승률을 이어갔습니다. 1월달, 이번 연도 이제 22년도 1월달 내역도 보시면 756.95%, 59승 4패, 63개의 표본 93% 승률을 이어갑니다. 정리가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정리 안 됐고요. 이 내역들은 제가 정리해가지고 카페에 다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정 안으로 올려드릴 테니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추천드릴 종목 오르비텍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많이 밀렸고요. 오르비텍 역시도 밀렸습니다. 근데 이전 패턴을 좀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기 위한 다분한 노력들이 지속적으로 좀 이어왔고, 아래꼬리를 다는 등 이때 관통세 형성하는 모습, 변형된 장악세, 여러모로 바닥을 다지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뭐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조금 더 밀렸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가를 경신하는 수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저점 횡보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대표적인 매집 추세의 흐름 중에 하나다라고 저희가 해석을 하고요. 또 62평 라인 돌파 마감 및 현재 매물대, 그리고 122평 라인 부근에서 마감이 되었고요. 장중에 302평도 터치를 좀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용구름대 상단부, 하단부 이 라인을 돌파 마감해 줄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터치를 한번 했고 바닥을 벗어나고자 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향후 추가적인 슈팅 기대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이미 밀릴 만큼 밀려서 단중의 관점으로도 충분히 접근 가능하니까요. 6462 하면서 최소 목표 3% 잡아주시고 밀리면 밀릴수록 잡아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추천으로 넘어갑니다. 미코바이오메드입니다. 자, 미코바이오메드 뭐 비슷한 맥락으로 좀 봐주실 수 있어요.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 특이 패턴이 있는데, 주식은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회귀 현상이 나타나고 기존에 있던 흔적을 앞으로도 반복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미코바이오메드의 행적은 바닥권 횡보세 이후 슈팅, 이 패턴인데 이 패턴이 최근에는 안정적으로 형성하지 못했고 시장 영향도 받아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소 불안정한 패턴이 지금 형성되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슈팅 타이밍이 맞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더 올라올 여력이 있다 라고 봤을 때 지금 뭐 끝물이다 라고 봐도 크게 무리는 없고요. 끝물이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접근이 크게 무리는 없고 만에 하나 밀리더라도 지금 더 밀릴 곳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 라인들 더 밀릴 곳이 없습니다. 뭐 시장적인 요인으로 밀린 거 빼면 밀릴 게 없기 때문에 하락하면 오히려 역시 담아 가시면 되겠고요. 9522 매수 최소 3% 목표 잡고 접근 이어가시면 됩니다. 그래도 불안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라인을 좀 잡아드리면 60분봉 기준 62평 대응합니다. 이탈 마감 심에도 그러지 않으면 홀딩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